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이삼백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오 점 구칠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삼 점 구이로 오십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있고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팔천구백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엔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됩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주행 모드 조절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할 텐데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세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볼게요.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도어 쪽에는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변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엔진 미션 쪽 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이삼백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일 인 신조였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